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소띠 운세입니다. 여러분들 소띠분들 머리가 되게 지혜롭고, 그리고 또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또 이렇게 예체능계라든지 아니면은 약간 조금 예술적으로 약간 감수성이 풍부한 띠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농부가 농사를 짓듯이 어, 이렇게 열심히 달리기 하듯이 우리 소띠분들도 여러분들 되게 좀 비상한 머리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사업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한 몇 년 전에 여러분들 조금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그리고 상반기 때 여러분들 조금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물론 좋으신 분들도 계셨겠지만은 아니신 분들도 여러분들 계실 거라고 사료를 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힘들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 하반기에는 여러분들 금전의 운기가 상승을 칩니다. 물론 나라 경제도 이제 조금 어려운 시기는 맞아요. 하지만 우리 소띠분들 대체적으로 금전적으로 여러분들 되게 좋은 일이 많을 것으로 사료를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분들은 여신을 갖고 있는 사주가 되게 많기 때문에 제주도로 여러분들 송당 본향당으로다가 여러분들 아니면 바닷가로 여러분들 한번 여행을 떠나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금전적인 면모에서 되게 매력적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딱 보면은. 그리고 뭔지 모르게 어, 이분들이 뭔가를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적에는 어, 고민도 고민이지만은 여러분들 이렇게 뭔지 모르게 변화가 들어오고 이동이 들어올 때는 생각을 잘 하시고 여러분들 움직이셔야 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결론은 뭐냐면 금전이 좋다 얘기예요. 이제 슬슬 금전이 풀리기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풀리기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떻다? 이제 로또를 맞는 격이다. 그래서 소띠분들이 너무 힘들었고 지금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아직까지 어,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몇 달이라는 시간을 여러분들 잘 보내셔야 됩니다. 하반기에 금전적으로 손해를 볼 일이 있지는 않고요. 이제는 손해를 봤던 거를 내가 이제 끌고 들어오는 형국, 내가 끌고 들어와서 뭔지 모르게 나의 온기를 발복을 하는 형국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요, 너무너무 좋고요. 여러분 승진운이 들어옵니다. 이분들 승진운이 들어오고 뭔지 모르게 기쁜 소식이 들려온다라고 합니다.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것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뭔지 모르게 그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또 새로운 거를 또 개척할 수 있는 그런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확장이나 이동이나 이런 게 보여지거든요. 하셔도 됩니다. 물 들어올 때 노조라는 말이 있듯이 여러분들 어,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조금씩만 늘려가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사업의 운기가 여러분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운기를 잘 받들어서 여러분들이 가다 보면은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사료를 합니다. 매매에서도 여러분들 되게 두각을 나타내요. 청약이라든지 여러분들 내가 뭔가 문서를 팔아야 된다, 뭐를 해야 된다. 근데 이거는 다른 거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지금은 욕심을 부릴 때가 아닙니다. 매매 운기는 하반기 여러분들 조금 운때가 떨어지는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매매에 내가 너무 힘들고 고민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선생님들하고 좀 상의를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사료를 합니다. 건강적인 면모에서 여러분들 추운 바람에 조금 휘날리듯이 몸이 휘청거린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십, 오십 대, 육십 대 되시는 우리 여러분들 소띠분들은 건강을 좀 유념하시고 넘어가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찌 됐건 간에 어, 우리 어, 뭐 공기업 다니시는 분들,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두루두루 하반기에는 좋은 운때가 많이 들어와 있다라고 하니까 매매만 조금 신경 쓰시고 넘어가시면은 그래도 집안 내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사료를 합니다. 여러분들 어, 건강은 무조건 조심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애정에서도 문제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좀 뭔지 모르게 조금 하반기에는 더 좋은 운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헤어졌다 붙었다 하시는 분들도 티격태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즐거운 어, 하반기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용궁도령 최기택이었고요. 여러분들 짤막하게 여러분들 어, 하반기 운세 봐드렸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